해봅시다. 가봅시다. 끝내봅시다. 때려주고 마지막으로 흡! 네, 안녕하세요, 기분파입니다. 이번 아드리아나 해볼 거고요. 마침 오늘 로테이션 화요일날이라서 있더라고요. 일단 몇 판 안 해보긴 했는데 한번 스타트 해볼게요. 스타트는 숲 쪽으로. 가봅시다.
준비되셨나요? 그럼 열심히 살아남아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되셨나요? 갑시다, 갑시다. 가죽
금방 따뜻하게 해줄게.
물 나오고요. 물 또 나오네요. 물 배차오란 얘기죠, 이거는. 작살. 도끼랑 철광석을 좀 먹고 싶은데 여기서 물배 채우란 얘기죠. 손도끼는 바로 토마호크 나오고, 철광석 먹고 소방서로 갑시다. 배터리를 먹어야 되기 때문에 한 분 계시네요. 바로 활활 난리나인데 가셨네. 배터리가 그럼 없을 것 같은데 여기 빨리 오긴 했는데 나름. 물은 그만 먹고요. 부추는 먹어주고 약도 먹어주고요. 빵을 버릴까 그러면. 부추 패스. 배터리 하나. 물은 안 먹고요. 배터리 둘, 한 대, 두 대, 세 대. 오일. 방화복. 숲에서 빨리 오길 잘했어요. 겁나 싸우네요. 배터리 3개 다 먹었으니까 공작으로 갑시다. 누구 계시나? 없네요. 화살 왜 먹었지? 그래서 고철 3개랑 철사 3개, 완장까지, 그리고 안경 먹고 싶어요. 이거는 레포로 저격 스코프까지 장신구로 만들어줍시다. 만들어주고 철사. 고철 나오면 빵 버릴게요. 간장도 나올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건? 레포 패스. 고철 나왔으니까 빵 버리고 고철 두 개 두 개씩 더 먹으면 돼요. 이제 하나 두 개. 쌍안경 패스. 철사 이제 하나하나씩 제발. 아무도 안 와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아마 이루어지진 않겠죠? 제발. 고철 이제 철사만 강철을 미리 만들어주고 레벨업 시켜줍시다. 안경까지. 철사 하나만 더. 철사 사철 철사. 오, 이거는 전자부품 3개에다가 일단 빠져주고. 아무도 없나 일단? 없네요. 이거는 모터 3개에다가 디도끼까지 3개를, 아이고 손 아프다. <laughs> 껴줄게요. 토마콘 버려버리고 절에서 저걸 만들면 어떨까 싶은데. 오, 여기도 아드리아나네.
불을 붙여줄게.
까비. 이건 황금갑 바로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바늘 먹고 분대장 완장으로 먹으러 갑시다. 그리고 옷감 2개. 가죽 또 찾아야 되네.
<clears throat> 가죽 2개 먹을 생각이거든요. 옷감 하나 먼저 먹어두고, 바늘은 분대장으로. 그 다음에 옷감도 먹어야 되고 쇠사슬도 먹어야 되네요.
사망했습니다.
터널 쪽 시끄러우니까 한번 갑시다. 템이 잘 나와서 지금 바로 활활. 흡! 와우! 예! No. 까비. 물은 먹어두고요. 다시 슬렁가.
첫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라이터 나오면 지져줄게요. 바로 나와주시네. 공장 시끄럽고요. 굳이 가지는 않아도 될 것 같긴 한데. 바쿠스 때려주고. 와우. 흡! 데미지 이달죠? 까비. 개를 한번, 아이고, 개를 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아이솔도 있네요. 흡! 까비.
타오르게 생겼구나.
고철은 필요 없고. 학교 아마 조합 중이셨던 것 같은데. 때려주고요. 아이고 아까워라. 빼겠죠 당연히. 개가 없나? 아, 교회 왜 갔지? 박씨라도 있나? 아, 아깝다. 아, 역시 뺐네요.
생겼구나.
생나? 생나라. 깃털 먹어야 되고, 일단 모래사장. 스태미너가 많이 없는데 때려주고요. 빼겠죠 이러면. 흡.
붙여줄게.
근데 왜 디도끼가 얼마 없지? 버렸나? 아닌데? 이거 51개였을 텐데? 그렇게 많이 던졌다고 내가 벌써? 왜지? 왜지 감자? 조금 싸늘해요.
잘 타오르게 생겼구나.
벌써 그렇게 많이 던졌나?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알코올은 먹어주고 연못 가서 물 하나 먹고 옵시다. 오케이, 깃털. 이러면 2까지 나오죠? 먹어주고. 근데 왜 디도끼가 나 얼마 없지? 51개였을 텐데. 싸늘한데? 일단 소주는 나와줬고, 가죽을 또 먹어야 되는데 가죽이 천천히 찾읍시다 일단. 어허. 가죽 급해졌어요.
너도 준비.
까비? 잠깐만, 토마호크 아까 터널에다 버렸죠 아마도. 나중에 찾으러 가면 되고, 그거는 물 먹어주고. 슬렁가 있나? 없네요. 터널은 안 가봐도 되고, 지금 싸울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9개밖에 없기 때문에. 가죽을 먹으면 팔이 바로 기사의 신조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저거를 잠깐만요. 아, 오케이. 가죽 하나 더 먹어야 된다. 가죽 하나 더 먹어야 되는데 여기 이제 안 나올 빌인데. 일단 우물로 갈게요 이건. 아, 왜 먹었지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 가죽 나오면 EOD 부츠를 만들 수 있겠죠?
근데 왜 9개지? 아직도 모르겠네. 천천히 생각할게요. 뭐 무기야 또 가면 되는 거니까. 가죽. 이러면 옷감 하나만 먹으면 끝. 마을회관으로 갈게요. 이거는. 옷감 하나만. 옷감, 경험치, 전진, 부채 패스, 피아노선, 텔레비전, 주사위는 패스, 비료, 옷감 나와주면 바로 EOD, GOD, 죄송합니다. 만들어주고, 어허, 오케이. 터널 가서 좀 찾아봐야 될 것 같거든요, 이거를. 아까 토마호크 여기다 버렸기 때문에 토마호크 나오셔야 되는데 9개로는 절대 이 게임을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요. 타이즈. 오, 이러면 투구 나쁘지 않아요, 아직까지는. 화약도 미리 먹어둘까? 토마호크다. 먹어주고요. 전진. 원석은 필요 없겠죠 이제. 아까 투구를 만들었으니까요. 요건 요거로 만들어주고. 어? 아까 버렸구나. 아, 어쩐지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분명 3세트면 51개가 나와야 되는데 이런 무기 갈 시간을 단축할 수 있겠죠? 아, 어쩐지 이상하더라. 근데 철사 왜 안 나오지? 철사 먹으러 왔거든요 여기. 아마 아이솔 분이 다 챙겨갔을 거긴 한데 철사 들고 다니신데? 무섭네. 때려주고 안 가시면 활활.
잘 타오르게 생겼구나.
까비. 유리알. 화살. 접착제. 철사. 혹은 고철. 제발. 괜찮겠다. 철사가 나와주면은 다이너마이트. 고철이 하나만 나와주면 되는데. 하긴 여기서 많이 먹었으니까 슬렁가로 가봅시다. 생라면 나오면은 만들어주면 어이구 깜짝아. 만들어주면 되겠죠. 전진. 식칼. 바쿠스. 피곤하니까 한 병 먹어줍시다. 먹어주고. 냄비를 먹어놔야 되나? 채템이 없으니까. 가속. 고철이 하나 나와줄만 한데 이 정도면은. 이거는 간장 써줄게요. 어허. 제발. 그러면 RDX 나오고 우물 가서 얼음을 먹읍시다. 뭐 템은 거의 다 나와줬으니까. 공장 시끄럽고 이건 만약에 먹어주고 그 다음에 아 오케이. 종이 하나 먹어야 되네. 마을에 가서 종이 하나 먹읍시다. 개 잡아주고 숙작도 천천히.
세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어차피 라이터 필요하니까 갖고 다니고요. 우물 시끄럽고. 아, 빠지길 잘했네. 이거 일단 버려놓을까? 냄비를. 딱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지금은. 옷감은 패스. 부츠, 비료는 먹어놔야 되니까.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아이고, 만들어야지, 만들어야지. 버리고 비료 주워놓고요. 이제 물 주워놓으면은 물 줍고, 아, 오케이 오케이. 독약까지 만들고. 오케이, 천천히 합시다. 물 나오면 잿물 하나 마셔주고 버리고 비료까지. 그 다음에 바늘 무시할게요. 지금 이게 급하기 때문에. 와, 숙작 A 나왔어.
장작이 필요해?
큰일 났는데 이거? 나 지금 이럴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바늘 놔주면 1조 투혼침까지 만들어주고, 던지고, 흡, 까비.
잘 타오르게 생겼구나.
바늘 하나 더 주워놔야 되거든요 여기서. 팔찌, 바늘. 아, 이걸 잡혔네요. 큰일 났네. 잠깐 쉽시다. 그 다음에 바늘이랑, 아, 오케이. 거의 다 나왔네. 이제 등산로 가서 좀 주워도 봅시다. 사람 있나? 잠깐, 이중딜인데. 퍼스트 킬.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라면까지 먹고요. 일단 아프니까 빼고, 아프니까 청춘이긴 해요. 때려주고, 라면 먹어가면서 6딜 나오네요. 때려주고, 안 가시면 킬. 흡! 아이고, 뭐야 이건. 이분은 뭐야. 흡! 다시 때려주고, 다 오시네요. 숙작이나 해줍시다.
아이고야.
숙작이 좀 느렸기 때문에 다행스러운 건 제가 방떡이 좀 잘 돼가지고. 돌멩이 나무까지는 바로 영신혈령으로 한 게임 시간 10분 정도 된 것 같은데 괜찮아요. 아, 스타트가. 나무까지 하나 더 먹고 싶은데. 감자, 감자, 감자. 그 다음에 나무까지 하나만 더 나오면은 저거 만들 수 있긴 한데 제가 지금 스태미너 템이 없어가지고. 나와줬네. 그러면 가시발판은 여기다 깔아주고요. 일단 고주가 다치고 슬렁가. 오케이. 냄비를 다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립네. 이분도 템이 잘 나온대.
너도 준비?
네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오케이, 가셨고 라이터 패스. 이건 정말 중요한 순간에 던질게요.
현재 생존율은 50%입니다.
영신혈령은 물 먹어주고 등대 쪽이 소라. 아, 저거 먹고 가야 되는데 까비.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흡! 이분도 디디웃기네. 활활. 그럼 빠지겠죠? 흡.
회복해주면서 던져버릴까 확 그냥. 디토키 채워주고요. 새알. 아마 여기 시체가 있거든요. 역시나. 잠깐만. 아, 넘겨버렸다. 등껍질 먹어야 되는데 뭐 어쩔 수 없죠 이거는. 뜨거운 물 써주고 다시 슬렁가. 뜨거운 물 버릴까? 버릴게요 일단. 등대에서 불라고요. 이미 전 빠졌어요. 빵 먹어주고. 아, 아까 여기서 나올 때 냄비를 딱 챙기고 저쪽에서 레녹스 그 시체에서 딱 등껍질 뺐으면 용봉탕인데. 병원 열 뚫려 있으니까 냄비를 조금 더 이건 여기 가지고요. 에이플 나왔어요 누군가. 하지만 전 한 방이 있죠. 아이고. 때려주고. 겁나 아프네요. 때려주고. 흡! 아, 역시!
더블 킬!
역시!
사망했습니다.
이건 생명의 가루. 채템 먹어주면서 회복 좀 잠깐 합시다. 후, 역시 딱 그 타이밍이 있거든요 이게. 역시. 아이고, 이제 꽃만 연못에서 주면 되고 어차피 등껍질도 같이 주워줘야 되니까 병원도 열려있고 이러면 10점 대보탕 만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서 써주면서 우물 시끄럽고요. 라이터는 필요 없고 약준 하나 먹읍시다. 먹어주고 딱 75 회복했네요. 물은 이제 필요 없고 스태미너 어차피 있으니까 등껍질 하나만 더 놔주면은 thank you긴 한데. 오! 오, 아주 흥미로워요. 그래서 감자는 뭐 천천히 주우면 되고 <clears throat> 소독약은 안 먹어도 될 것 같고. 오, 이거는 감자 조림. 나이스 타이밍이죠. 붕대는 안 먹어도 될 것 같고요. 이제 조잡한 공. 이거 좀 더 먹어둘까? 아이고, 나 애초에 없었구나. 패스. 둘 중에 금구인 곳 아닌 곳에서, 아, 금구인 곳에 가서 먹을게요. 먼저 동의버거 아니면 꽃.
다섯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어? 둘 다 아니네? 이러면은 천천히. 아니, 왜 접착제가 나오니? 동의보감 15레벨 저예요. 영신력 만드니까 아마 이렇게 된 것 같긴 한데. 패스. 동의보감 많이 빼간다 근데. 나이스. 드라우니프 갔으면 이거 대박이었는데. <clears throat> 생나는 패스. 먹고 올까? 연못에서 꽃을? 지금 아주 괜찮거든요 지금. 아주 좋아요. 흡! 아, 예. 꽃이 더 있으면 좋으련만. 스태미나 회복해가면서 가속. 꽃 하나만 나와주면 필살기 하나 있죠. 저는 필살기가. 채템도 이 정도면 나름 괜찮고, 드디어 꽃이 와우. 꽃 먹어주고요. 이제 동의보감 다시 먹으러 갑시다. 아주 괜찮아요 지금. 때려주고 들어간 주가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데 잡았다. 흡! 아, 딜 부족해. 아, 많이 아쉽네요. 때려주고 왠지 느낌이 연못일 것 같은데 이분. 왠지 느낌이 아니네요. 까비. 시험 대부터 하나 먹어주고 다시 병원 뚫으러 갑시다. 때려주고 딜이 저보다 세시긴 한데 버틸게요. 화상 입었네. 아, 활활이구나. 먹어주고 잠깐 빼줄게요. 이러면 겁나 아프신데? 아마 제 영신혈령의 재물은 저분이 되지 않을까. 아, 한 대만! 까비. 다시 병원. 어허. 없네요. 아, 일단 뜨거운 물이라도 주워둘까? 스태미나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망치, 인체 모형, 알콜. 솔직히 살짝 불안해지긴 했거든요. 채템이 10점 대부터 3개까지 쓸 줄 몰라가지고 살짝 불안하긴 한데 동의보감 더 이상 없을라나? 생나는 패스할게요 그냥. 어이 깜짝아. 패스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아, 애매한데 이거. 꽃 나와줬는데 마늘 있고. 에잉, 이거 그냥 먹읍시다. 돌멩이가 있네요 아직까지. 홍화신단 만들어주면 좋긴 하니까.
여섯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돌멩이 다시 먹어주고. 스태미너가 약간 부족하거든요 이러면. 물은 패스. 굉장히 지금 흥미진진해지고 있어요 게임 자체가. 쥐덧 패스해주고 꽃 하나만 더. 꽃. 오, yes yes. 바로 뺄게요 병원으로. 지금 굳이 싸워주고 싶지가 않아서. 이 뜨거운 물 아까 버린 거 다시 먹으면 좋으련만. 때려주고. 필러미이신데? 일단 뺄게요. 일단 고주가. 오, 딜이 저렇게 들어올 줄이야. 사람인데 여기? 오? 흡! 가비. 태세 바꿔주고 회복. 와, 애매하다. 채템이 6개 있긴 한데 마지막 필살기 아시죠 다들? 정찰 한번 해주고 토마호크 다 쓰셨나봐요 디도끼. 오케이. 태세 바꿔주고 물이라도 먹어야 돼요.
오케이, 잡았다.
최종 생존자 3명 남았습니다.
오, 홍화신단이다. 오케이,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아주 좋아요. 지금 스태미너 없는 거 빼면은 아주 좋아요. 스태미너 있어요 이제 조금은. 하초코까지 한방침도 뺄 수 있으면 좋으련만. 나쁘지 않아요 지금. 그리고 라이터 두 개는 주워두고 물 3개 때문에 하나는 먹고 뜨거운 물 만들어줍시다. 딜이 조금 애매한데. 홍화신단 흡! 채템 이제 나름 괜찮아졌어요. 흡! 까비. 한방침까지. 오케이 오케이, 아주 좋아요. 물은 좀 빨리 해야 되는데. 네, 홍화신단. 아이고, 한방침 못 빼겠다. 이게 손이 잠깐 느려져가지고 쉽게 말해서 렉 걸렸어요.
일곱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데. 슬슬 이제 승부를 볼 때가 오죠 점점. 아, 네, 한방침. 손이 약간 렉 걸려가지고 이제 S등급인데 곧 한 대 맞히면 S등급 되겠죠? 흡! 때려주고 S등급. 숙련도 감자조림 먹어가면서 흡! 살짝 빼줄게요. 잠깐만요. <laughs> 좀 아픈데? 용봉탕 하나 먹어주고. 후. 잠깐만요. 한 분 남은 분이 누구지? 아, 현우구나. 이분만 처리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끝? 오, 잡았다!
최종 생존자 2명 남았습니다.
오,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이 전쟁을 끝날 때가 온 것 같아요. 어? 해봅시다. 가봅시다. 끝내봅시다. 때려주고 마지막으로 흡! 와! 와! 200딜! 이렇게까지 해낼 줄이야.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해낼 줄이야.
아름다운 불꽃이야.
진짜 아름다웠지. 와, 데미지가 200이 들어가네 그게. 와, 와, 이래서 던지는구나. 던지는 맛이 있어요 솔직히. 와. 하여튼 감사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S등급 잠깐만요. 아, S등급이셨구나. 디도끼가 아까 다 쓰셨고. 와, 진짜 재밌네요. 영신혈령 던지니까 200딜이 확 들어가니까. 오휴. 하여튼 재밌게 플레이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분파였습니다.